대용량 전기 에어 프라이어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사용해본 결과 작동이 너무 잘 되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주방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매일매일 요리를 할 수 있는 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가족 모두를 위한 식사 준비도 수월해졌어요. 배송이 조금 늦었지만 그 기다림이 전혀 아깝지 않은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오일 없이 건강하게 요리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 앞으로도 쭉 함께 할 것 같네요. Akko MonsGeek FUN 육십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배송은 살짝 지연되었지만 제품이 도착하자마자 모든 불만이 사라졌답니다. 특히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빠른 트리거 기능이 게임에 큰 도움을 줘서 에프피에스 게임에서의 반응 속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어요. 다양한 스위치 호환성과 개인 맞춤 설정 덕분에 나만의 키보드를 완성할 수 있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ARGB 백라이트로 스타일을 살리고 타이핑할 때의 감촉도 부드러워서 작업할 맛이 나네요. 이 키보드로 게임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타이핑도 즐거워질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합니다. 이 산업용 내시경 카메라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배송도 빠르고 품질 또한 우수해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답니다. 사 점 삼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 덕분에 화면이 선명하고 카메라 선이 부드러워서 사용하기 편리해요. 특히 자동차 수리나 파이프 검사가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하죠. 아이피 육십칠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니 실용성이 뛰어난 아이템이에요. 다음번에는 더 큰 사이즈로 구매하고 싶다는 후기들도 많았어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